안녕하세요. 커피앤보드의 찰스입니다. 오늘 젬블로 보드게임 교육활동 계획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젬블로. 이게 이 디럭스 사이즈라서요. 예. 자, 젬블로. 젬블로라는 게임입니다. 활동명은요, 나의 보석을 보드판 위로 모두 올려놓자. 예, 자신의 보석을 보드판 위에 가장 빨리 그 18개의 보석을 올려놓으면 승리가 됩니다. 자, 요게 이제 보드판입니다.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보드판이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보석은요, 자, 요렇게 보석 모양이 있습니다. 요 보석을 이렇게 규칙대로 이렇게 올려놓는 것입니다. 예. 각각 보석이 색깔이 있습니다. 총 6종류의 색깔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한 종류, 한 색깔의 종류를 선택해서 이 보드판 위에 규칙을 따라서 올려놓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 보석은 각각 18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보드게임 이름은 젬블로고요. 게임 시간은 차이가 있지만은 약 20분 정도 소요되고요. 인원은 2명부터 6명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팀전도 가능합니다. 팀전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2인 1조로 해서 팀전을 하시면은 참 재밌습니다. 승리 조건은요, 자신의 보석이 18개의 보석이 여러 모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18개의 보석을 규칙을 따라서 가장 먼저 보드판 위에 올려놓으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턴에 해야 할 행동, 선을 정한 후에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턴이 한 번씩 옵니다. 그래서 내 턴에 해야 될 일은 딱 한 가지, 보석 하나를 선택해서 규칙에 맞게 보드판 위에 올려놓으면은 내 턴에 해야 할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종료 조건, 18개의 보석을 올려놓은 사람이 발생되면은 즉시 종료합니다. 또는 나머지 사람들도 계속 게임을 해서 순위를 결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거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게임 종료 조건을 정하기 나름입니다. 점수 계산은요, 18개의 보석을 다 올려놓으면은 가장 먼저 올려놓는 사람이 승리가 되고요. 나머지는 남은 보석 개수가 적은 사람 위주로 순위가 결정이 됩니다. 게임 구성은요, 각각 한 종류의 보석 18개, 한 종류의 색깔의 보석 18개, 색깔은 6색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6명까지 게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팀전을 할 경우에는요, 2인 1조니까 총 12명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죠. 12명까지 팀전을 할 경우에 2인 1조로. 그리고 보드판을 준비를 하시고요. 진행 및 규칙. 자, 개인전. 각각 한 종류의 색상의 보석을 정하고 자신의 앞으로 가지고 온다. 총 18개죠. 선을 정한 후에 시계 방향으로 턴이 진행된다. 자신의 턴이 되면 18개 중에 한 개를 선택해서 규칙에 맞게 보드판 위에 올려놓는다. 모든 보석 18개 가장 먼저 보드판 위에 올려놓으면 승리한다. 1등이 나오면 나머지는 보석이 적게 남은 사람 순으로 순위가 결정된다. 자, 이렇게 개인전으로 해보시고요. 그 다음 팀전. 한 가지 색상을 가지고 2인 1조로 팀전을 진행하면 참 재밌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6개니까요. 총 12명까지 이 게임에 몰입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 효과는 자, 여러분이 작성해 보시고요. 그리고 총평, 이 게임을 하고 난 다음에 느낌, 그 다음에 어디에 활용할 것인지, 난이도는 별점 몇 개, 흥미도는 별점 몇 개, 이렇게 별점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젬블로 교육활동계획서 작성을 해보았습니다.